네.
얼굴이 보여서.
궁금한 게 언제부터 경찰이 되어서 어떤 과, 과정을 거쳤으며 여기까지 왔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아, 저는 군대 좀 다른 경찰관보다 좀 일찍 들어왔어요. 경찰을요. 스물네 살 때 들어왔는데 군대 제대하고 대학교를 복학을 안 했어요. 안 하고 바로 경찰 시험 가서 육 개월 교육 후에 여기 했는데 구십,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에 경찰에 임용됐어요. 그래서 다른 저는 좀 수사 업무를 좀 많이 했거든요.
네.
수사 업무를 많이 했고 시의 진압을 하는 기동대도 한 사, 오 년 정도 근무했었고 경찰서 내건 업무도 했었고 여기 파출소에 오기 전까지는 경찰서 강력팀에서 한 십 년 정도 있다 왔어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다음
네, 저 일 학년 이 반 김기수입니다.
기수.
네.
김세원님은 어느 부서에 위치하고 계세요?
아, 지금 우리 읍내파출소 관리반 업무를 하고 있어요. 이게 관리반 업무가 뭐냐면 우리 파출소에 살림, 행정 업무를 하고 있는데 학교로 말한다면 행정실 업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석헌이
네. 어, 저 일 학년 일 반 최석훈이라고 합니다.
네.
어, 경찰이 돼서 보람을 느낀 적이
아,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제가 지금, 지금으로부터 한 십, 한 오, 육 년 전 됐을 거예요. 제가 이제 수사 업무를 하고 막 처음에 배운, 배울 때인데 어떤 열여섯 살짜리인데 지금 학생들보다 약간 나이가 더 많은 누나인데 중학생이었는데 좀 좋지 않은 곳에 일을 하다가 또 어떤 사건에 휘말려서 저한테 조사를 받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좀 짜, 가출 청소년이었는데 그래서 저도 학교 다닐 땐 그렇게 제가 착실한 학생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어떠한 계기로 저도 이제 정신을 차렸고 경찰이 되었는지 이야기해주면서 이제 부모님한테 이제 인계를 해주었는데 저는 그 일을 까맣게 잊고 있었거든요. 근데 한 오 년 정도 지나서 그 학생이 어머니하고 저하고 이제 대학교 들어갔다고 저를 찾아왔더라고요. 그게 참 기억이 남더라고요. 처음에 봤을 때는 얼굴도 저, 저도 전혀 몰랐었죠. 근데 그게 참 고맙더라고요. 다시 찾아오니까.
학생이 혹시 그 와서 다시 뭐라고 얘기를 하던가요?
네. 그때 이제 아저씨 참 고마웠다고 그 말 한마디가 자기 그때는 자기한테 말 따뜻하게 해준 사람이 없었대요.
어,
그 당시에는.
음,
부모님도 바쁘시하고 그랬는데 그렇게 따뜻하게 해주니까 참 고마웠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잘 성장했다 덕분에 그런 모습 보여주려고 또 온 거군요.
네. 그렇죠.
아, 준서.
경찰을 무엇이라고 생각해요?
아, 우리 경찰은요, 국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를 하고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서 꼭 필요한 존재라고 생각해요.
자, 다음 인재.
혹시 그 경찰로서의 앞으로의 목표와 계획이 있으신가요?
아, 제일 일 차적인 목표는 제가 저는 얼마 전에 몸이 아주 많이 아파가지고 수술하고 입원도 좀 오랫동안 했었거든요. 근데 제일 목표는 그거예요. 이제 예전에 건강을 회복해서 다시 외근 업무로 돌아가고 싶어요. 저도 이제 성격이 이 외근 업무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사실. <laughs> 그래서 외근 업무 다시 돌아가서 국민들한테 봉사하고 그렇게 근무하고 싶어요.
네, 승원이.
함평 읍내 파출소가 지역 치안을 위해 노력하는 점은 무엇인가요?
아, 네. 그러면 이게 우리는 영천형 파출소예요. 그리고 지금, 그리고 지금 수확기잖아요. 농산물 수확기잖아요. 근데 농민들이 일 년 동안 땀 흘려서 지은 농산물을 도, 도난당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보관하는 창고들을 우리가 파악해서 이제 저희가 뭐 순찰 지점을 지정을 해서 그렇게 근무를 하고 있어요. 도난 예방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가장 특별했던 민원이요.
특별했던 민원은요, 한 사, 오 개월 됐나요? 저기 광주에 사시는 분인데 가족들한테 자살을 암시하는 문자를 보내시고 연락이 아예 두절이 되셨어요. 근데 마침 우리 휴대폰 기지국 위치가 우리 바닷가 근처를 썼거든요. 그 기지국 주변을 다 어떻게 수색하다, 면밀히 수색하다 보니까 그 차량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얼른 가서 자살을 하려는 그 여성분이었는데 인명을 구한, 구조한 적이 있었죠. 그게 참 기억에 남아요.
그다음에 현유.
어, <clears throat> 자주 들어오는 민원은 무엇인가요?
음, 여기가 아무래도 어르신들이 많이 사시잖아요. 이제 여기 농촌에 고령화됐고, 이제 치매에 걸리신 어르신들이 집에 이렇게 안 들어오신다고 그 신고가 자주 들어와요. 그러면 만약에 그런 신고가 들어오면 저희가 우리 파출소뿐만 아니라 여기 주변의 파출소, 대동 파출소라든지 여기 학교 파출소, 남부 파출소라든지 경찰서, 여성 청소년팀에서 다 나와가지고 그 어르신들 찾을 때까지 수색을 해요. 좀 고생하더라도 그래도 치매 어르신이 막 그렇게까지 되게 위험하시잖아요. 집에 안 들어가시면 찾아내야죠.
그 다음에 세윤이.
불쌍한 노인들이 노인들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네.
저희 이제 고령화 노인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서 각종 교통사고라든지 농산물 절도, 특히 요즘에 많이 한 전화 군중사기 있잖아요. 요즘 한간에 많이 돌잖아요. 그 노인분들이, 어르신들이 많이 당해요. 그거 예방하기 위해서 저희가 직접 마을 노인정이라든지 직접 찾아가서 이 요즘 사례 같은 거 설명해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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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하시면 안 된다, 그런 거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직접 나가서.
자, 마지막 질문은 우리 피날레를 상문이가 아까 <laughs> 뭐라 그랬지?
저요?
음, 음.
해요? 해도 되나요?
네.
실종 신고가 일주일에 몇 번씩 들어오시나요?
실종신고요?
네.
아까 그 보니까 실종 신고가 이제 많이 있다고 했는데 얼마나 많은지.
네, 실종신고가 일주일에 한 두 건 이상 들어오는 것 같아요.
어, 많네.
네, 치매 어르신들이 꽤 돼요.
네, 어느 정도.
네.
마지막으로 이제 시민들한테 여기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네. 네.
네, 다 같이 적어보자. 제가.
네, 저희가, 저희 이제 극히 일부에서는 저희 경찰을 좀 안 좋게 보는 기자들도 있고 시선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건 극히 소수일 뿐이에요. 뿐이니까. 그리고 대부분의 우리 경찰관들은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풀기가 어려운, 그리고 이게 계속 조이다 보면 다치기도 하거든요. 이게 결코 좋은 기억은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이걸 찾는 일은 절대 없잖겠죠?
네.
네?
한 명만 그 체험 물어도 가능할까요?
네. <laughs> 아저씨는 많이 채워봤는데 여러분들 나중에 살아가면서도 이렇게 이게 찾는 일은 절대 없어야 돼요.
네.
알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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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좀
해제원도 좀 해서 설명도 좀 해주고.
와, 진짜
와.
많이 무겁다고 알려져 있죠.
우리 영상을 애들 얼굴도 보이면서 같이 보이게 해서 이쪽에서 찍어볼까? 앞에서 맞추지 말고.
오. 오.
테이저건.
사진.
경상도 테이저건.
테이저건이
누가 사면 무서워.
이거 찍고,
누가 써서 싸우면 무서워.
이게 전기 충격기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네. 이게 원래 이제 키트가 나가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몸에 맞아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전기 충격을 주는 거예요. 교체를 보니까. <laughs> 네.
카트리지 없어도 전기 불꽃 튀기긴 할 수 있잖아. 그것까지 해줘.
네.
오!
우와.
이거, 이거 맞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저거 뭐야, 저거.
기절돼요, 기절.
성상수처럼 돼요.
이게 지금, 이거 불꽃 보이시죠?
나 저거 거기서 봤는데.
이 조준.
와.
기절되는
오, 이 조준 보이시죠?
나 저거 장비쪽에서 봤어.
이거, 이러, 이러면, 우와, 아, 키트로 하면 이 세진 발사가 돼요. 아니면 몸에서 이렇게 세면 감전이 되고. 소리가 좀 으시시하죠?
네.
<laughs>
한 발만 맞으면 죽을 것 같아요.
죽지는 않아요.
큰일 나요?
네, 저기 이제 아무래도 쓰러지죠.
어깨랑 다리랑
힘이 빠지면서 쓰러져요. 그래갖고 제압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도 우리가
얼굴 보이게.
무조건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사용하는 기준이 있어요. 네, 함부로 쓰면 안 돼요. 잘못하면 사람 이 생명을 다칠 수가 있어요.
어린이
네. 그리고 다른 장비는 경찰서 상당
몽.
방탄복.
오.
우와.
이 상당봉이
우와. 맞으면 아파요?
아파요.
큰일 나요?
때려봤는데 골절되더라고요.
오.
우와.
제가 강력, 예, 강력팀 형사하면서 범인 잡으면서 이거를 때려봤는데 부러져 버리더라고요.
오.
뼈가요?
네.
뭘로 만들었어요?
어?
뭘로 만들었어요?
이건 쇠붙이에요.
쇠붙이.
네. 쉽게 말해서 알루미늄인데 조금 강한 알루미늄.
쇠붙이.
네. 예전에는 이게 아주 무거워갖고 더 무거워서 조금 휴대가 불편했었는데 지금 조금 더 좋아져서 가벼워요.
오, 가볍다.
아니 근데 우린 때리지 마.
이들로.
시간 때려.
지금 아.
그럼 너 어제 나 왜 때렸어?
너, 너, 너 아까 나
안 잡아요?
어,
야, 야, 하지 마.
못 때리는 이거. 아파? 별로 안 아파.
자, 한 분씩.
도와주신 경찰분들께 우리 인사드리고 할게요. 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I could be your little baby, let me.